자, 하트 그려보자. 한번 삼십 분. 야, 비켜봐. 한번 나만의 하트를. 왜, 이게 뭐지? 음, 뭔가 이거 뭐지? 모자? 이거 모자라고 생각해도 될까? 한 번 더. 아, 뭐, 아, 모자 잘 걸려. 한번 하트 곡선을 나 못 만드나? 못 만들 수도 있을. 어, 뭐지? 아깐 이렇게 그렸는데 점점 형태가 이상하게 되고 있어. 한번 제대로 만들어보자. 원래는 어, 어, 이게 뭐지? 어, 원래는 이렇게 해야 하는데 점점 형태가 이상하게 되고 있다. 사기!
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칸, 네 칸. 네 칸. 나는 원래 세 칸일 줄 알았는데 원래 이런 게 하트. 좀 못해가 이번에는 막 그려보자. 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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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샥. 아이. 에, 이게 뭐야? 이거 하트야? 아닌데? 이거 하트야? 이렇게 하면은 됐다. 이번엔 글씨 한번 써보자. 콘크리트. 굳은 콘크리트. 어, 내 서버를 일, 하, 트, 하트, 하트. 근데 하가 좀 이상해. 하가 좀 이상, 조금 이상하긴 한데, 어, 그래도 있, 아, 이게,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? 어, 이렇게 하는 게 나은 것 같아. 음, 하트. 음, 이번엔 끊어진 하트. 화! 화, 화, 화. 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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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. 뭐였더라? 오, 좋아.
아, 비켜봐. 허, 허. 아, 이거를 검은색으로 했어야 된대. 검은색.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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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 이거 끊어져서 쇽쇽, 쇽쇽쇽, 쇽쇽, 쇽. 이건 그리기 좀 귀찮으니까. 아, 이게 아닌데? 이렇게 하면은 와, 진짜 같아. 아, 이거 막 약간 지퍼 같은데? 이렇게 아닌가? 이렇게? 좀 이상한 것 같은데? 어, 이게 좀 이상, 이게 뭐라 해야 될까? 이게 좀 뭐라 해야 될까? 음, 아, 이게 뭐라 해야 될까? 그래도 다 본 것 같아. 그래도 다 본 것 같으니까 하트 또 적어줄까? 아니야, 그럼 나 귀찮아. 영상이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. 어쨌든 여기서 하트 그리기 끝. 그리고 마전에 이거 한 번만 더 볼까? 아니야. 아야, 그래도 좀만 더. 좀만 더서 하면은 이거 또 있는데, 음, 열심히 만드는 중인데 한번 가능할지 한번 테스트. 야, 이거 무한의 계단 만드는 것 같은데? 이렇게 부수면, 와, 이거 유튜브에서 봤는 것 같은데 뭔가 무지개 만드는 것 같은 그런 느낌? 하면서 얼른 빨리 만들어보자. 오, 좀 모양은 될 것 같은데? 오, 뭔가 한 것도 있고 안 한 것도 있고, 어, 모양은 다 될 것 같은데? 그래서 모래를 추가해놨는데, 음, 콘크리트 가루를 파란색이랑 초록색. 음, 그래도 추가해, 내가 마음대로 추가해놔야지. 그래도 한번 테스트! 쇼쇼쇼. 오, 생각보다 많이 만들어줘. 우와, 잠깐만. 잘못 만든 게 있다. 어, 안 돼, 잘못 만들었어. 네, 나. 어후, 이거, 횃불이. 우, 이거 자소정 테스트 해도 썰도 써먹을 것 같은데? 한번 만들어보자. 모래 추가 완료! 슈아! 아, 이거 만들, 샥, 샥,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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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, 흐, 호, 히, 호, 헤, 호, 히, 히. 됐다. 여기서 물을 부어야 해. 어, 물을, 아이, 뭐야, 이정 코딱지만하게 쌓였잖아. 아, 이거. 척척척척척. 물을 줘서, 아이, 뭐야. 아이, 그냥 물 꺼내기 귀찮으니까. 아, 이거 모래로 하면 안 되네. 모래는 그냥 안 되네. 아, 어쨌든 모래 이걸로 바꾸면 되지. 샥, 뭐지? 그냥 안, 여기다가 쌓고, 어, 오, 이게 참 빠른 형식. 우와, 그림이 모양의 형태가 픽셀 모양으로 만들어졌다. 끝.